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29장 17절부터 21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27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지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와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략하며 빼앗아 갈 것이라. 이것이 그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게 도우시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도우시고 이웃을 사랑하고 유익하게 하는데 힘을 내게 도우시고 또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 누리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17절부터는 하나님은 나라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두로를 공격을 했지만 완전히 함락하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애굽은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두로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죠. 이제 두로는 이제 땅도 있고 그 땅에서 한 700m, 800m 정도 떨어진 곳에 작은 섬을 요새화했어요. 그래서 육지 쪽은 쉽게 점령을 해도 요새화한 섬은 점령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이 두로를 완전히 점령하지 못했다라고 우리가 분석할 수 있죠. 그 외에도 여러 날씨가 좋지 않았다, 여러 가지 전염병이 있었다, 이러저러한 이유로 두로는 바벨론 왕이 완전히 점령하지 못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애굽은 완전히 점령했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애굽은 방비가 허술해서 그렇다, 바벨론 왕이 아주 치밀한 계획을 세워서 그렇다, 인간적으로 말을 할 수 있는데 얼마든지 그러한 것들은 우리가 원인을 분석해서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인간적인 그 원인과 결과 수준에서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뜻이 거기에 개입되었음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바벨론 왕이 지혜로워서 그렇다, 애굽은 무능해서 그렇다, 두로는 방비를 잘해서 그렇다, 여러 가지 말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원인을 말씀하시지 않아요. 무슨 원인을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의 그 주권에 의한 원인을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이 두로는 바벨론에 넘겨주시지 않고 애굽은 바벨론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바벨론이 두로는 점령하지 못하고 애굽은 점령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7절부터 19절 다시 보게 되면 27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군대로 두로를 치게 할 때에 크게 수고하여 모든 머리털이 무지러졌고 모든 어깨가 벗어졌으나 그와 군대가 그 수고한 대가를 두로에서 얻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 땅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넘기리니 그가 그 무리를 잡아가며 물건을 노략하며 빼앗아 갈 것이라. 이것이 그 군대의 보상이 되리라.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두로는 넘겨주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애굽은 바벨론 왕에게 넘겨주셨어요. 하나님이 넘겨주시지 않으니까 두로를 완전히 점령 못했죠. 그러나 애굽은 넘겨주셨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왕이 애굽을 완전히 점령하고 노략물을 빼앗아가고 포로를 잡아갔습니다. 우리가 여기 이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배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배워야 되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간적으로 나라의 통치자를 잘 뽑아야 됩니다. 좋은 지도자들을 뽑아야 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뽑을 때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좋은 통치자가 나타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 좋은 통치자가 뽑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 좋은 통치자가 올바르게 통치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모든 일이 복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교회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교인들만 그리스도인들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나라, 모든 사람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왜 애굽을 바벨론에 완전히 넘겨 주셨을까요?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듯이 그것은 애굽을 벌하셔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그런 거죠. 다시 말해서 애굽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유혹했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고 망하게만 했죠. 그리고 이스라엘은 애굽이 강하니까 하나님보다도 애굽을 더 의지했어요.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이스라엘을 유혹하여 범죄하게 하는 애굽을 벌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강한 애굽을 약하게 만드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어떡합니까? 강한 애굽일 때에는 자기들을 지키고 보호해 줄 줄 알고 애굽을 의지했는데 애굽이 자기들보다도 약해졌어요. 그러니까 애굽을 의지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헛된 애굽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서 애굽을 치신 거죠. 애굽을 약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보니까 바벨론의 수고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20절 보니까 그들의 수고는 나를 위하여 함인즉 그 대가로 내가 애굽 땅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애굽을 벌하신 후에 이스라엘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제 말씀하시죠. 21절에 그러나 그날에 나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나는 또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입을 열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이후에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제 이 모든 것이 정말 우리는 어리석어서 애굽을 의지하고 애굽이 살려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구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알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여러 나라를 사용하셨어요. 어떤 나라는 흥하게 하시고 어떤 나라는 망하게 하시고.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작은 것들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들을 사용하시는 거죠. 왕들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을 사용하시는 거죠. 놀라운 하나님의 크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은 오늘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 또 같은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게 하시죠. 교회를 통해서 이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소중한 것이고 나와 함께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이 소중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일꾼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하찮게 여기고 또 교회의 성도들과 불화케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하나님께로 가지 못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교회를 사용하셔서 성도들을 사용하셔서 나를 인도하시는데 내가 그 교회를 하찮게 여기고 성도들과 불화하게 되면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교회 성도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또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오늘도 동일하게 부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이 모든 그러한 일상생활, 신앙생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들이죠. 작은 일, 큰 일, 슬픈 일, 기쁜 일, 모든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데 사용하는 하나님의 그러한 수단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쁠 때에도 슬플 때에도 항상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다른 것들을 하나님처럼 의지하지 않게 도우소서. 하나님이 참된 신이시고 우리의 하나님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늘 잊지 말게 도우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고 하나님 뜻 따라 항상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